안녕하세요. 노원개미입니다. 8월 13일이고요. 지금 할 거는 저번 주에 드렸던 관심 종목들 <clears throat> 흐름이 어땠는지 복귀 겸 수익률 같은 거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요. 일단 이렇게 그냥 종목 쭉 저번 주에 있던 영상 지금 13개 맞네요. 8개 원래 드리려고 했는데 더 드렸죠. 그래서 요거를 수익인지 손절인지 한번 해보고 총 수익률이 얼마 정도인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썸네일은 지금 제가 제작 중이라서 영상은 내일 올라갈 것 같은데, 일단 SDN 8월, 7월, 아니 뭐야, 8월 제가 7일 기준으로 했으니까 8월 8일부터가 제가 드린 이후에 나온 거거든요. 계산을 해보면은 제가 8월 7일날 드렸으니까 8월 8일날 보고 <clears throat> 요 정도를 하셨을지는 모르겠네요. 요 정도 하면은 한 2%에서 3% 정도 한번 수익 구간이 있었고 쭉 빠지고, 여기서도 보면은 아이고, 앞에 요 정도 사이즈를 보고 여기는 매매를 못 하시겠죠. 그럼 여기 눌림 여기서 하셨을 수도 있고 여기는 안 칠게요. 그러면은 여기 3.8%, 그래서 SD는 한 3% 두 번이라고 그냥 하겠습니다. 3, 3, 6% 정도 수익이 났을 수 있겠네요. 한화솔루션 최소로 잡을 거예요. 최소로. 한화솔루션은 <clears throat> 7일날 드렸고 8일날 바로 올라갔는데, 요거는 제가 미리 그려놓은 거기 때문에 대충 요 정도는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어차피 7일날 끝나고 제가 8일날 드린 거기 때문에 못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항상 매매 방식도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권 그어놓고 여기 한번 구간 나오죠. 여기 최소한으로 잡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5%, 그리고 여기는 5%랑 짧네요. 3.5%, 5%, 3.5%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섹터가 이번 주에 강했는지 안 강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KPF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거 제가 7일날 다 그려놓은 거기, 7일날은 안 그렸겠다. 8일 요거는 아마 처음에 어떻게 알려드렸을라나 이렇게 기억이 안 나서 요렇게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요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살 수 있겠죠. 여기 박스를 이렇게 치고 있으니까. 그러면은 이쪽에서 요만한 박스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보통 제가 말씀드렸죠. 박스 여기 상한가 간 거는 이렇게 위아래로 사고팔고 하라고. 그럼 사실 제가 드렸으면은 이쪽에서 사셨어야지 돼요. 저를 만약 믿고 사셨으면. 그래서 이만한 7.4%, 7%의 파동이 한 번 나오고 여기 한 번 딱 7%의 파동 두 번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는 14% 정도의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우림피티에스 이거를 보시다 보면은 나중에 딱 하실 수 있는 거를 아실 수 있어요. 제가 맨날 어차피 영상도 그렇고 매매 타점도 다 비슷하게 드리기 때문에 이 파동은 앞에 있던 거죠. 앞에 요만한 거 있으니까 이게 박스가 좀 애매하다. 근데 원래 여기 정도 박스가 있고 여기 또 요 정도 박스가 있으니까 노원개미가 박스 하단에 한번 사보랬지. 근데 박스 하단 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. 이렇게 버티다가 제가 3% 정도면은 손절을 하라고 했는데 1.3%, 2% 정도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손절은 안 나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사서 이만큼 딱 수익 나오죠. 그러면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면은 8% 수익 한번 나옵니다. 8.2%니까 그냥 8%로 할게요. 이 파동은 어디 나온 거냐? 제 추천해드리기 전에 요만한 파동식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만큼 잡아서 하는 겁니다. 박스권 하단에 사서 이 정도 파동에 나와서 파는 거예요. 8%. 로봇 관련주들이 제가 드렸던 전주보다는 힘이 확실히 약해졌죠. 그 대신 뭐 이렇게 다른 레인보우 로보틱스 막 이런 게 엄청 새로운 종목들이 많이 올라서 요거는 조금 많이 올랐던 것 같은데, 박스권 여기 앞에 이렇게 한번 쳐보면은 요런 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요 상단에 뚫어주고, 제가 7일날 드렸으니까 여기 5일날 종가 부분에 여기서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쪽이 박스 하단이니까 뭐 요거를 요 올라가는 데를 먹으실 수 있는데 이거는 안 치겠습니다. 그러면 앞에 얘는 요 정도나 요 정도 비슷하니까 요 정도로 해야 되겠다. 요 정도를 주는 애니까 요만큼이나 요만큼은 먹을 수 있죠. 제가 두 개 정도 잘 모르시겠으면 두 개 정도 그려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러면은 여기서 9% 고점으로 계산 안 하겠습니다. 9% 먹을 수 있고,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박스 하단에 부딪히고 박스 상단까지 가니까 한번 먹을 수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여기를 시원하게 뚫어주면은 이만큼 파동을 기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도 7.6%, 한 7%로 계산해서 9%, 7%. 그리고 여기서는 박스 상단을 뚫어줬으니까 그러니까 이만큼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그쵸? 여기 박스 하단 근방에 와가지고 이렇게 튀어 올랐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위에 첫 번째 구간 9%, 7%, 뭐 이것도 꼬리로 하면 그러니까 이 몸통으로 할게요. 요 밑에도 위에서 샀다고 치고 이 10%입니다. 그러면 9%, 7%, 10%, 7%, 10%. 어려운 거 아니죠? <clears throat> 그냥 박스권 매매한 거니까 뭐 이거는 이걸 어떻게 매매하냐라고 하시겠는데 엄청 쉬워요. 앞에 박스가 그려져 있는 데에서 움직이는 거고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그 파동만큼 1차 목표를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최대한 부풀려면 여기 아래 꼬리 달았으니까 여기부터 계산하고 고점까지 계산할게요. 고점까지 못 들고 있는 거는 구독자님들 실력이 부족해서입니다. 이런 거 안 하죠. 그냥 이 몸통부터 여기 그냥 꼬리도 안 합니다. 그냥 대략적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삼성 스펙 4호만 해도 26%. 지투파워는 제가 지투파워는 그 권리락 때문에 피코그램을 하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투파워는 안 따지겠습니다. 저는 이거 어쨌든 무증 받았다고 했죠. 그래서 이거는 빼고 피코그램. 그러니까 저도 뉴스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냥 저런 거를 대충 찾아보기만 하지 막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건 아니라서 그래서 댓글에 달아드리는 거죠. 앞에 피코그램은 이만한 사이즈가 파동에 나오기 때문에 계산해보면은 역시 박스 하단에서 사는 거죠. 제가 3% 정도 나오면 손절하라고 했는데 14% 여기서 여기까지 딱 한 2.7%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손절은 안 나와야 되긴 해요. 근데 뭐 여기도 앞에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박스 아래로 칠 수는 있어요. 여기까지. 근데 뭐 여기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만한 슈팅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. 여기서. 근데 뭐 요 정도를 말고 그냥 저는 여기서 샀는데 이렇게만 할게요. 그냥 박스권 하단으로 계산해도 여기가 15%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한번 눌러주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좀 위에서 잡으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계산할게요. 그냥 <clears throat> 여기도 15%, 이 친구는 15% 지금 두 번 나왔습니다. 15%, 15%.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에 얘가 많이 올랐죠. 여기 그 동시호가까지 하면은 아이고, 16%인데 그냥 여기 고가까지만 하겠습니다. 12% 정도. 이게 파동이 이만한 거 맞나?
요 정도 <clears throat> 13.7%. 근데 아까 이거 5일은 제가 추천한 게 이 다음날 추천했기 때문에 빼고 요 정도입니다. 요 정도 15%, 15% 두 번 30%네요. 이건 많이 나왔네요. 제가 이거 인스타에도 언급을 드렸는데 저는 여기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만 해서 45% 정도 먹고 여기 조금 들고 있는데 시간에 조금 빠지긴 했는데 빠져도 뭐 요 정도기 때문에. 그래서 피코그램이 이번 주 아직까지는 대장인데 아직 대동전자가 안 나왔죠. 켐트로스 요거는 제가 항상 <clears throat> 이 고점 돌파 중입니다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잖아요. 박스권 이 밑에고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. 그래서 박스권 하단 그려보고 상단을 그려봅니다. 그러면은 이 친구는 요 앞에 2만원 파동 있고 여기도 요만한 파동씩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7% 구간 한 번, 여기 두 번, 두 번 하고 여기는 뭐 못했다고 할게요. 여기 손절까지 하겠습니다. 손절 3%로 치겠습니다. 3% 정도 나왔겠네요. 그러면은 이 친구는 7% 한 번, 여기는 7%는 못 갔지만 최소한으로 잡겠습니다. 최소한으로. 아이고, 왜 이래. 여기 7%, 9일이니까 맞죠? 7%, 여기 시가부터 여기까지 5%, 7%, 3%, 마이너스 3%. 아, 뭐야. 7%, 5%, 마이너스 3%로 계산하겠습니다. 그럼 이거 그래도 9%. 미래나노텍. 이거는 실제로 구독자 분들 중에서 하신 분들 계시죠? 여기가 고점이니까 여기 상한가 가격으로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. 박스권은 대충 보시면 그리실 수 있잖아요. 이게 제가 7일날 종목 추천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전에 있는 박스가 이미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박스권은 나중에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. 공부 보시면 여기도 정확한 이만한 파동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기 정도 여기 정도 다 나왔던 파동들이죠. 그래서 5일날 제가 해드렸으니까 8일날 뭐 종가 베팅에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 8% 하나 둘 세 개 나옵니다. 하나 둘, 여기 종가 베팅 하거나 시가 베팅 하겠다고 할게요. 셋, 세 번 나옵니다. 그래서 8%, 아이고 8.9인데 그냥 8로 할게요. 8.9, 8, 7.6인데 그냥 7로 하겠습니다. 8, 8, 7, 23.
<clears throat> 웰크론한텍도, 얘는 그냥 거의 보합 수준이더라고요. 왔다 갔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5일날 추천드렸으니까 이것도 할 수는 있었겠네요. 근데 파동이 짧아가지고 만약에 하셨으면 여기 이만한 파동씩 나오게 하잖아요. 이 친구가 이만한 짧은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아이고, 나옵니다. 그래서 만약에 5일날 그냥 여기 하단에서 샀다 그러면 어쨌든간 이쪽에서 시세는 줬어요. 한 번, 두 번 줬으면 딱 두 번. 이게 짧아 보이는데 짧지 않아요. 6%, 6%입니다. 12%. 쉽죠? 만약에 내가 앞에 수익이 한 번 났다. 근데 이게 밑에까지 안 가고 올라간다, 이 저점을 올려준다는 것 자체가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6% 벌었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% 정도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. 1%도 차이 안 나요. 0.7% 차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웠다가 이런 손절을 나오더라도 그냥 파는 거죠. 얘는 아직 손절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계산은 안 하겠습니다. 뭐 계산할까요? 손절로 처리할게요. 그냥 혹시 모르니까. 이렇게 후하게 계산하는 데 없죠. 5일부터 했는데 친구는 원래 이만한 파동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는 5일이니까 안 나왔죠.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. 이 친구 그냥 박스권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이 옆에 이 박스권 안에서. 근데 얘는 저점이 여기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는 거를 생각하시고 하셔야 됩니다. 이거 내가 추천은 안 한 것 같은데 그냥 봐드린 것 같은데 이건 아직 매매 아예 타이밍조차 안 나왔어요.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본절이겠죠. 하고 드디어 나왔습니다. 드디어 나왔는데 영우 디에스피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저거는 많이 갔, 이것도 제가 5일날 드렸는데 얘는 박스권이 좀 늦게 나왔죠. 원래 5일이었으면은 요 정도로 알고 계시는 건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추세를 아직 돌려주는 움직임이 안 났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 여기부터 매매 구간인데 종가가 그대로예요. 그대로. 뭐 시간에 빠지기는 했는데 이거는 뭐 화요일날 대봐야지 아는 거니까 또 매매는 안 한 걸로 하겠습니다. 뭐 손절 처리 할까요? 뭐 그래도 엄청 많은데. 대동전자 드디어 나왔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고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제가 7일날 <clears throat> 추천을 해드렸기 때문에 박스권도 명확합니다. 이 친구는 여기 뚫어주고 다시 여기는 뭐 박스권이라고 할 것도 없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근데 뭐 여기를 횡보해줬으니까 여기를 박스권으로 할게요. 여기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이 친구는 요만하거나 요만한 파동, 뭐 크게 보면 이만한 파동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게 몇 퍼센트지? 14%네. 이 친구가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짧아 보이는데 커요.
그래서 5일날 추천드렸으니까 8일날 이거 시가를 박스권 밑에서 했네. 그럼 여기 다시 살려줘. 시가 돌파해야지. 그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10%, 11% 하나, 그리고 여기서 뭐 전량 매도 하셨을 수도 있고, 근데 여기서 제가 시가 매매, 이 앞에 매물대 없으면 시가 매매 하라고 했죠. 여기서 또 10%, 그리고 눌렸습니다. 또 할 수 있습니다. 하셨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거 5분봉 이랬는데 보면은 만약에 여기서 한번 했죠. 여기서 했다 그래도 한 번 한 번 이렇게 더 먹을 수 있거든요. 근데 한 번으로 처리하겠습니다. 여기 11%, 그리고 시가 매매 여기는 할 수 있습니다. 하셔야 돼요. 두 번 10%. 여기 눌림인데 이 앞에 박스 여기 고점 안 깨준다. 그럼 여기서 눌림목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 상한가 가고, 이건 아쉽죠. 여기는 저는 그때 상한가 홀딩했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먹는 건데, 여기 하나 10%, 두 번 20%, 여기 세 번 30%, 이 정도만 해도 30% 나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상한가에 이렇게 눌려줬잖아요. 나 그럼 여기 눌리는데 이만한 파동 파고 상따 한번 해본다. 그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서 한번 11%, 아까 여기 시가로 그냥 계산할게요. 여기 두 번 10%, 여기 세 번, 여기도 10%, 아유, 10% 최소한으로 잡는 겁니다. 이거 더 먹을 수 있습니다. 10%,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좀 크긴 한데 이게 12%인데 그냥 10%로 할게요. 10, 10, 10, 10을 더 써야 되는데 없으니까 여기 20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173% 나옵니다. 173%. 손절이 한 번, 두 번이 있다고 해도 나머지가 다 수익입니다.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풀비중으로 하지 못한다. 왜냐면 풀비중으로 못하죠. 이게 같은 날 시세를 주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. 근데 사실 비중을 내가 반반씩만 하셨어도 이게 다 되기는 합니다. 근데 이거를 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세 종목이니까 내가 이거를 13종목을 분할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시드 대비 13% 정도 수익이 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누적 총 수익은 만약 풀 비중으로 했으면 173%, 리딩방은 그냥 이렇게 계산하잖아요. 그래서 173% 정도고 내가 비중을 절반 정도 하셨으면은 시드 대비 80%, 3비중, 3분할로 나눠서 하셨으면은 50% 이상 나오죠. 57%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뭐 다른 단타들을 엄청 많이 쳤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시드, 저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절반 정도였나 30% 정도로 나눠서 하기 때문에 이걸 3 나누기 3 정도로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거 말고도 상한가 모은 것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저는 훨씬 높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 거의 100% 나온 것 같은데 이번 주.
이 정도 됐고요. 이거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직접 한번 보시고, 제가 월요일까지 빨간 날이니까 월요일 저녁이나 내일 저녁에 관심 종목 한번 뽑아서 올려봐 드리겠습니다. 근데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영상 감사합니다.